현아가 결혼 발표 후 처음으로 입을 열었다. 이번 고백은 팬들에게는 놀라움 그 자체였으며 용준형과의 사랑 이야기를 담아내며 대중의 관심을 집중시켰다. 현아와 용준형의 결혼 소식은 그야말로 충격적인 뉴스였다. 많은 팬들이 예견치 못했던 이 소식에 놀랐고 각종 매체에서는 이들 커플의 결혼 소식을 앞다투어 보도했다. 현아의 이번 심경 고백은 그녀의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의 관심을 한층 더 끌어올리는 데 큰 역할을 했다. 현아와 용준형의 결혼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은 이들의 사랑 이야기에 집중되었다. 두 사람이 어떻게 처음 만났는지, 어떤 과정으로 사랑이 싹트게 되었는지에 대한 궁금증은 마치 퍼즐 조각을 맞추듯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했다. 이들의 관계는 단순한 연예계 커플의 사랑 이야기 그 이상이었다. 두 사람이 함께한 시간 속에서 겪었던 고난과 역경, 그리고 이를 극복해낸 과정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와도 같았다. 현아는 이번 고백을 통해 이러한 궁금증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그녀는 용준형과의 첫 만남이 매우 자연스럽게 이루어졌다고 밝혔다. 서로의 음악적 열정과 창작 활동에 대한 존경심이 이들을 하나로 묶어주었으며 같은 업계에서 활동하며 겪는 고충을 함께 이해하고 위로해주는 과정에서 이들의 관계는 점차 깊어졌다. 두 사람은 음악과 예술에 대한 깊은 공감대를 나누며 서로의 존재가 얼마나 큰 위로와 영감을 주는지를 깨달았다. 특히 현아는 용준형이 자신의 삶에서 큰 의미를 지닌 인물임을 강조했다. 그녀는 용준형이 자신이 힘든 시기를 겪을 때마다 옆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으며 그의 존재가 자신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를 고백했다. 현아가 대중 앞에서 보여주는 화려한 모습 뒤에는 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있었으며 그 과정에서 용준형의 따뜻한 위로와 지원이 없었다면 이겨내기 힘들었을 것이라고 말했다. 그녀의 고백은 단순한 사랑의 이야기를 넘어 서로에게 큰 힘이 되어준 두 사람의 진심을 담고 있었다. 두 사람의 관계는 단순한 연애 감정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깊은 신뢰와 존경을 바탕으로 형성된 것이었다. 현아는 용준형과 함께하는 시간이 점점 더 특별하게 느껴졌다고 말했다. 그는 자신에게 있어 단순한 연인이 아닌 인생의 동반자로서의 의미를 가지게 되었다고 설명했다. 서로의 꿈과 목표를 응원하고 함께 나아가기로 한 결심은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다.
이와 함께 현아는 용준형과의 사랑이 어떻게 발전해왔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를 전했다. 처음에는 단순히 음악적 협업을 통해 가까워졌지만 점차 서로에 대한 감정이 깊어지면서 연인으로 발전하게 되었다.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은 서로의 장점과 단점을 이해하고 이를 보완해 나가는 방법을 찾으며 더욱 성숙한 관계로 발전해 나갔다. 현아는 이와 같은 과정이 자신에게 있어 매우 특별한 경험이었다고 말했다. 용준형과 함께한 시간 속에서 자신의 감정이 어떻게 변해갔는지, 그리고 그가 자신의 인생에서 얼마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는지를 깨닫게 되었다고 고백했다. 특히 현아는 용준형과의 관계에서 얻은 중요한 교훈에 대해서도 언급했다. 그녀는 사랑은 단순히 서로의 좋은 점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부족함을 이해하고 함께 극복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말했다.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은 서로의 상처를 치유하고 더욱 단단한 신뢰를 쌓아가게 되었다고 덧붙였다. 이러한 고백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으며 현아와 용준형의 관계가 단순한 연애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음을 보여주었다. 결혼을 결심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도 현아는 솔직하게 이야기했다. 그녀는 용준형과 함께한 시간이 자신에게 있어 너무나도 소중했고 이 시간을 함께 나누며 앞으로의 인생을 함께 하기로 결심했다고 밝혔다. 또한 그녀는 결혼은 서로에게 가장 큰 힘이 되어주는 사람과 함께 인생을 살아가는 중요한 결단이라고 강조했다. 이러한 현아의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그녀가 얼마나 용준형을 사랑하고 있는지를 다시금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 현아와 용준형의 결혼 발표는 단순한 결혼 소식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두 사람이 서로에게 얼마나 큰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이들의 사랑 이야기가 단순한 연애를 넘어 인생의 중요한 결단으로 이어졌음을 의미한다. 현아의 이번 고백은 많은 사람들에게 이들의 사랑이 어떻게 시작되고 어떻게 발전해왔는지를 이해할 수 있는 중요한 단서를 제공했다. 또한 이들의 사랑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과 감동을 줄 것이다. 현아의 이번 고백은 그녀가 얼마나 용준형을 사랑하고 그와 함께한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그녀의 솔직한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이들의 결혼을 더욱 기대하게 만들었다. 현아와 용준형의 사랑 이야기는 그들만의 특별한 서사시로 남을 것이다.
현아와 용준형의 만남은 운명적이었다고 할 수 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음악 활동을 통해 자연스럽게 가까워졌고 비슷한 관심사와 음악적 취향 덕분에 빠르게 호감을 느끼게 되었다. 현아는 용준형과의 만남이 자신의 인생에 있어 가장 중요한 순간 중 하나였다고 밝혔다. 그녀는 그와 함께 있을 때마다 새로운 에너지를 느낀다며 용준형에 대한 애정을 숨기지 않았다. 하지만 용준형의 과거 논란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불편한 기억으로 남아있다. 2019년 버닝썬 게이트 사건에 휘말리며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던 용준형은 당시 많은 비난을 받았다. 그의 불법 촬영물 공유 의혹은 대중의 비판을 받았고 결국 팀을 탈퇴하게 되었다. 이 사건 이후 용준형의 이미지는 큰 타격을 받았고 많은 팬들이 실망했다. 그러나 현아는 이러한 논란 속에서도 용준형을 선택하며 그에 대한 믿음을 굳건히 했다. 현아는 이번 고백에서 용준형의 과거에 대한 자신의 입장을 분명히 밝혔다. 그녀는 누구에게나 실수는 있다. 중요한 것은 그 실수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라며 용준형이 자신의 과거를 반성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다. 또한 그녀는 그의 진심을 알기에 그를 지지한다고 덧붙이며 용준형에 대한 신뢰를 표명했다. 결혼을 결심한 이유에 대해서도 현아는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그녀는 우리는 서로의 삶에서 큰 힘이 되어주었다. 그가 나에게 준 사랑과 지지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크다고 말했다. 또한 그녀는 결혼은 우리가 함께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기 위한 자연스러운 선택이라며 결혼에 대한 확신을 드러냈다. 현아와 용준형의 결혼 발표는 그 자체로도 큰 화제를 모았지만 이 소식이 주는 의미는 그 이상이다. 이 결혼은 단순히 두 연예인의 사랑의 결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사건이다. 현아와 용준형은 각자의 자리에서 오랜 기간 동안 많은 사랑을 받아온 아티스트들이지만 그들의 인생이 항상 순탄했던 것은 아니다. 특히 용준형은 과거의 논란으로 인해 큰 시련을 겪었고 현아 역시 끊임없는 대중의 관심과 비판 속에서 자신의 자리를 지켜야 했다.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 이들이 함께 결혼을 결심하게 된 것은 두 사람의 관계가 얼마나 깊고 단단한지를 잘 보여준다.
이번 결혼 발표는 두 사람이 과거의 상처를 극복하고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중요한 신호탄이다. 그들의 결혼은 마치 어둠 속에서 빛을 찾아가는 과정과도 같다. 과거의 고통스러운 기억들을 뒤로하고 함께 손을 맞잡고 새로운 길을 걸어가겠다는 의지는 그들의 결혼 발표에서 명확히 드러난다. 이 결혼은 단순히 사랑의 결실이 아니라 그들이 함께 극복해온 모든 시련에 대한 축복과도 같다. 두 사람은 과거의 상처를 통해 더욱 강해졌고 이제는 그 상처를 딛고 더 큰 행복을 추구하기로 결심한 것이다. 많은 이들이 이들의 결혼이 성공적이길 바라며 앞으로의 행보에 주목하고 있다. 이는 단순한 연예계 커플의 결혼을 넘어 대중의 관심을 끄는 사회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현아와 용준형의 결혼이 가지는 상징성은 그들이 단순히 사랑을 나누는 연인이 아니라 서로의 상처를 치유해주고 새로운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동반자임을 의미한다. 이들의 결혼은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동시에 그들이 앞으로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현아는 이번 결혼을 통해 새로운 인생의 장을 열어가겠다는 결의를 다졌다. 그녀는 그동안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화려한 연예계 생활을 해왔지만 그 이면에는 항상 감당하기 어려운 무게와 책임이 따라왔다. 그러나 용준형과의 결혼을 결심하면서 그녀는 이러한 무게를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을 찾았고 그와 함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다. 현아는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 인생의 동반자와 함께 새로운 길을 걸어가게 되었다. 이러한 결심은 그녀의 앞으로의 활동에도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이다. 현아는 결혼을 통해 단순히 연예인으로서의 삶을 넘어 인간으로서의 삶을 더욱 풍부하게 채워나갈 것이다. 그녀의 결혼은 단순한 개인적인 행복을 넘어서 그동안 그녀를 지켜봐온 팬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는 순간이다. 팬들은 그녀가 새로운 인생의 장을 열어가는 모습을 응원하며 앞으로의 그녀의 행보를 더욱 기대하게 될 것이다. 또한 이번 결혼 발표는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연애를 넘어섰음을 의미한다. 현아와 용준형은 서로의 삶에 깊이 관여하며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치유해주는 과정을 통해 진정한 사랑을 발견하게 되었다. 이러한 사랑은 단순히 감정에 휘둘리는 연애가 아니라 깊은 신뢰와 이해를 바탕으로 한 성숙한 관계로 발전해 나갔다. 이들은 이제 서로에게 가장 중요한 존재가 되었고 함께 더 나은 미래를 꿈꾸며 그 길을 걸어가고 있다.
결혼은 단순한 약속이 아니라 두 사람의 인생을 함께 엮어가는 중요한 결단이다. 현아와 용준형은 이번 결혼을 통해 서로의 인생에 더욱 깊이 관여하게 되었고 이제는 함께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갈 준비가 되었다. 이들의 결혼은 그 자체로도 의미가 크지만 그들이 앞으로 함께 만들어갈 미래는 더욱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킨다. 결혼 발표 이후 많은 사람들은 이들의 사랑 이야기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있다. 이들이 어떻게 만났고 어떤 과정을 통해 결혼에 이르게 되었는지에 대한 관심은 여전히 뜨겁다. 또한 용준형의 과거 논란에 대한 대중의 시선도 여전히 남아있다. 그러나 현아와 용준형은 이러한 모든 시선과 비판을 딛고 함께 새로운 길을 걸어가기로 결심했다. 이는 두 사람이 서로에 대한 신뢰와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이들의 결혼이 단순한 연예계 소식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음을 잘 보여준다. 앞으로 이들이 만들어갈 새로운 인생의 장은 어떤 모습일까? 현아와 용준형의 결혼은 그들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모두 담아내는 중요한 사건이다. 이들은 이제 서로의 인생에 깊이 관여하며 함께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게 되었다. 이러한 과정에서 이들이 겪게 될 도전과 성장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과 감동을 줄 것이다. 현아와 용준형의 결혼은 단순한 개인의 행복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 현아의 이번 고백은 그녀의 솔직한 심경을 담고 있다. 팬들과 대중은 그녀의 솔직함에 감동했고 그녀가 얼마나 용준형을 사랑하고 있는지를 느낄 수 있었다. 이들의 사랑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 이야기를 넘어 서로에게 큰 힘이 되어준 두 사람의 진심을 담고 있다. 현아는 이번 결혼을 통해 더 성숙한 아티스트로 성장하겠다는 포부를 밝혔다. 결혼을 앞둔 현아와 용준형의 앞길에는 많은 도전과 기회가 기다리고 있다. 이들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과 감동을 줄 것이다. 현아와 용준형의 사랑 이야기는 그들만의 특별한 서사시로 남을 것이다.